이천이십오 년 구월, 배우이자 가수로 활약 중인 최수호의 스케줄이 일부 언론 매체를 통해 전격적으로 공개되면서 그야말로 팬덤 전체에 충격과 흥분이 동시에 몰아쳤다. 그의 공식 활동 이력은 물론 그동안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던 비공개 일정들까지 일부 포함되면서 팬들은 우리가 몰랐던 수호의 또 다른 모습이 드러나는 것 아니냐는 기대 섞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특히 이번 스케줄에서 눈에 띄는 점은 단순한 방송 출연이나 팬미팅을 넘어서 새로운 작품 참여, 해외 일정, 그리고 정체불명의 자선행사 등 이전에 공개되지 않았던 활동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다는 것. 이러한 예상치 못한 전개에 팬들은 놀람을 감추지 못했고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다양한 추측과 해석이 쏟아지고 있다. 수호가 직접 밝히지 않은 이유는 뭘까? 이번 활동이 그의 커리어에 어떤 전환점을 줄까? 라는 질문이 팬들 사이에서 꼬리를 물고 이어지며 단순한 스케줄 공개를 넘어 하나의 이야기와 서사로 발전하고 있는 상황이다. 과연 이번 구월, 수호는 어떤 새로운 얼굴로 대중 앞에 등장할지 그 모든 궁금증의 해답은 시간 속에 감춰진 채 점점 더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숨 쉴 틈 없는 구월, 마치 시계태엽처럼 정교하게 짜인 일정 속에서 최수호는 그 누구보다 치열하게 하루하루를 달려가고 있다. 에스피 엔터테인먼트에서 유출된 스케줄표에 따르면 그는 이번 달에만 한국은 물론 일본과 태국까지 오가며 글로벌한 행보를 이어갈 예정이다. 단순히 바쁘다는 말로는 다 담기지 않을 정도로 그의 스케줄은 다양성과 밀도로 가득 차 있다. 구월 삼일 서울 패션위크 오프닝 무대에 깜짝 등장해 화려한 시작을 알리며 시선을 집중시킨 그는 단 사 일 후인 구월 칠일에는 일본 도쿄에서 열리는 팬미팅으로 무대를 옮긴다. 무려 오 점 영영영 석이 예매 개시 삼십 분 만에 매진되며 그가 가진 인기를 다시 한번 실감케 했다. 그리고 구월 십이일 제이티비씨의 새 드라마 달빛 속의 너희 첫 촬영에 돌입하며 본격적인 연기 활동에 나선다. 이번 작품은 그의 이미지 변신을 예고하고 있어 팬들의 관심이 어느 때보다 뜨겁다. 이어지는 구월 십육일에는 태국 방콕으로 날아가 글로벌 화장품 브랜드 노바 위 신규 광고 촬영에 참여한다. 이는 그가 처음으로 아시아 전역을 타깃으로 한 뷰티 캠페인 모델로 발탁된 것으로 수호의 영향력이 국내를 넘어 국제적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방증이라 할 수 있다. 구월 이십이일에는 팬들과의 일상을 공유하기 위한 유튜브 브이로그 하루의 수호 스페셜 에피소드 촬영이 예정되어 있으며 구월 이십오일에는 소속사도 공식 언급을 꺼린 비공개 자선 행사에 참석할 계획이다. 이 일정은 팬들도 처음 듣는 소식으로 그의 따뜻한 진심이 또 한 번 조명을 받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월 삼십일 K뮤직 어워즈의 시상자로 무대에 오르며 구월의 대미를 장식할 예정이다. 다채로운 활동 속에서도 진정성을 잃지 않는 그의 행보에 팬들은 물론 대중 모두가 다시 한번 감탄하고 있다. 이처럼 빽빽한 일정을 소화해내면서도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최수호, 과연 그는 언제 쉬는 걸까?
하지만 어쩌면 무대 위에서 빛나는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그에게는 가장 큰 휴식이자 행복일지도 모른다. 구월 이십오일로 표시된 비공개 스케줄이 언론을 통해 처음으로 드러나자 팬들 사이에는 그야말로 폭풍 같은 반응이 일었다. 평소에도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선행을 꾸준히 이어온 최수호였기에 이번 일정에 대한 추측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 대한 깊은 관심으로 이어지고 있다. 소속사 측이 해당 일정을 철저히 함구해온 만큼 이날이 단순한 촬영이나 연습 이상의 의미를 지닐 가능성에 팬들은 더욱 민감하게 반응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혹시 사회적 약자를 위한 봉사활동, 신인 아티스트와의 콜라보를 위한 워크숍, 심지어는 소수 팬들과 비밀리에 만나는 스페셜 팬 이벤트 아니냐는 다양한 해석이 쏟아졌고, 이러한 반응은 빠르게 에스엔에스로 확산되며 하나의 이벤트처럼 퍼져나갔다. 특히 트위터에서는 샵 수호 밑줄 비공개 밑줄 스케줄 밑줄 기대해라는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실시간 트렌드 일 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기대감이 어느 정도인지를 고스란히 보여주었다. 가장 인상 깊은 반응 중 하나는 카메라가 꺼져 있을 때조차 빛나는 사람. 그게 바로 수호라는 댓글이었다. 이 말 한마디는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삶의 태도로 사랑받는 아티스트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공식적인 무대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모습 뒤에 숨겨진 조용하지만 묵직한 진심, 그것이 바로 팬들이 수호를 끊임없이 응원하게 만드는 원동력이다. 이처럼 수수께끼 같은 일정 하나가 팬들 사이에서 일대 파장을 불러일으키며 그에 대한 신뢰와 애정을 다시 한번 확인시키는 계기가 되고 있다. 과연 구월 이십오일 그는 어떤 따뜻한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어 우리 앞에 나타날까? 세상은 아직 모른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하다. 최수호가 움직이는 날엔 늘 특별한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 공식 무대에서의 화려한 모습과는 또 다른 매력을 엿볼 수 있는 공간. 바로 유튜브 채널 수호로그가 다시 한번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이번에 공개될 예정인 브이로그 하루의 수호 스페셜 에피소드는 단순한 일상 공유를 넘어 그의 진짜 얼굴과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특별한 창이 될 전망이다. 카메라 앞에서도 자연스럽게 미소 짓고 대본을 붙잡고 고뇌하며 때론 땀 흘리며 운동하는 모습까지 화려함 너머의 최수호는 누구보다 인간적이고 그래서 더 가까이 다가오게 만든다. 팬들은 이미 댓글과 커뮤니티를 통해 무대 위 카리스마와 일상 속 순수함의 반전 매력, 그가 무엇을 먹고 어떻게 하루를 보내는지까지 궁금하다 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공개 전부터 영상 조회수에 대한 기대치까지 높아지고 있다. 특히 연기 연습 중이 진지한 눈빛이나 자신만의 루틴을 차분히 설명하는 장면은 단순한 콘텐츠 소비를 넘어 그의 삶을 함께 응원하고 싶어지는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그동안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만 존재하던 스타가 아닌 어딘가 우리와 다르지 않은 사람으로서의 최수호, 그는 이번 콘텐츠를 통해 팬들과의 정서적 거리를 획기적으로 좁히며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함께 걷는 동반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처럼 바쁜 일정 속에서도 꾸준히 소통의 끈을 놓지 않는 그에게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메시지가 전해졌다. 소속사 에스피엔터테인먼트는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최수호는 팬들의 사랑에 늘 깊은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으며 이번 구월 역시 다양한 방식으로 그 마음을 돌려드릴 수 있어 행복해하고 있다 고 밝혔다. 이어 앞으로도 무대 위와 일상 속에서 보여줄 그의 진정성 있는 행보에 많은 응원과 기대 부탁드린다 며 따뜻한 인사를 전했다. 말 한마디, 영상 한 장면, 그리고 눈빛 하나까지 최수호는 팬들에게 있어 단순한 스타를 넘어 함께 웃고 울 수 있는 진짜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함께 써내려가는 중이다. 이처럼 이천이십오 년 구월의 최수호는 단순한 스케줄 공개를 넘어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각인시키고 있다. 공식 활동과 비공식 행보, 무대 위와 일상 속 진심까지 그의 시간은 팬들과 함께 만들어지고 있다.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그의 구월은 단지 바쁜 일정이 아닌 하나의 서사이자 감동이다. 앞으로 펼쳐질 수호의 이야기 속에서 또 어떤 놀라운 장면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우리는 기대하지 않을 수 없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의 발걸음은 또 다른 무대를 향하고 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종힌바이스, 중요 참고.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저희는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저희에게 연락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